오늘은 2월 25일입니다. 오늘도 업무를 보고 여주로 이동을 했고, 어제 이 횡으로 8m 정도 철근을 깔았는데 조금 부족해서 이 주변을 좀 살펴보니까 조금씩 잘라진 철근이 있어서 이거를 조금씩 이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조금 부족한 부분을 건재상에서 구매를 해서 하든지 하는데 거의 맞을 것 같아요. 뭐 이 좁은 공간 뭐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된다고 하기도 하는데, 또 어떤 분은 메쉬를 그냥 깔으라고 하는데, 그래도 기왕 하는 거 제가 하는 거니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런 거 다 지금 잘라서 요쪽 여기 베란다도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걸 다 빼서 잘라진 거를 저쪽으로 다 청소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거 이제 결속선 작업하고, 이게 손이 좀 많이 갑니다. 그 전에 한번 제가 와서 보니까 이 철근 여기 조금 하는 것도 한 5명 와가지고 뭐 일을 하는 둥 마는 둥 하더라고요. 오히려 제가 하는 게 더 빠른 것 같아요. 어차피 제가 여기서 사용할 거니까 아무래도 열정이 더 들어가고 하니까 뭐 조금 어떻게 보면 번거로울 수도 있는데 그냥 재미삼아 하면 나쁘지 않습니다. 어차피 제가 해보지 않은 영역 하는 거 좋아하니까. 그리고 오늘 이제 상수도 같은 경우 인입 신청을 해놔서 상수도 사업소에서 주무관님이 나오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저기에 상수도가 들어와 있어요. 이거를 이쪽으로 인입하려면 또 그쪽에서 도면을 그려서 뭔가 절차를 밟아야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가장 큰 문제가 여기에 오수관이 있는데도 직결을 못하는 지역입니다. 이것도 파악을 못해서 정화조도 공사를 못하고 지금 이렇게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면 정화조 위치도 그렇고 다시 여기를 다 파서 정화조를 이제 4톤을 묻느냐, 8톤을 묻느냐, 16톤을 묻느냐, 이제 여기에서 갈림길이 생기는데, 지금은 그냥 간단히 그냥 4톤을 묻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차피 제가 사용할 그럴 용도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다 따지면 역시 또 선택장애에 오고 뭐 진전이 안 생기니까 뭐 이것저것 다 고려하면 뭐 끝도 없죠. 여기서 그냥 타협을 해서 그냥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결속선 작업을 최대한 해서 이쪽을 좀 마무리하고, 전기통신 여기 파이프 작업이랑 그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계약금을 미리 줘서 제가 또 중간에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미 몇 프로냐, 40% 정도를 줬기 때문에 그냥 그 업체에다 맡겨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제가 직접 납부를 해드렸으니까 뭐 공사 이어가는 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 뒤늦게 알아보니까 뭐 업체들도 울며 겨자 먹기로 와서 일을 하더라고요. 미수금이 너무 많고. 그래서 근데 그러니까 뭐 일도 당연히 퀄리티도 또 떨어지고 진행도 더디고 그렇겠죠. 그러니까 이게 업체를 잘 만나야 됩니다. 업체 의뢰를 할 때 제가 뭐 그전에도 간단히 말씀드렸지만 이 200제곱미터 미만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엄청나게 벌어집니다. 오늘 아무튼 이걸 마무리 어느 정도 하고 뭐 기록 삼아 포스팅 하는 거고, 또 준공할 때 이런 그 사진이나 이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목적으로 제가 하나씩 찍어서 일기 저장하듯이 기록으로 남기는 중입니다. 지금 상수도 사업소에서 주무관님이 다녀가셨는데, 야, 이게 진짜 건축 업체든 뭐든 정확히 짚어봐야 되는데, 이게 건축 설계할 때 여기는 지금 오수관, 상수관 다 지나가거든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오수관이 있으면 직결하면 되는 거로 알고 있는데, 신기하게 제 땅만 직결이 안 된답니다. 요 위에 밑에는 다 된대요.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정화조도 못 묻은 상태인데, 지금 상수도 위치는 저기 전봇대 옆으로 하려고 했더니 저렇게 되면 지금 삼상 전기 지중으로 지금 매설을 할 건데 이거랑 또 겹칠 것 같아서 전봇대 오른쪽으로 위치를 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실물도 못 받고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이런 거 선택하는 것도 이렇게 선택장애가 엄청나게 옵니다. 왜냐면 주무관님 그분들한테 조언을 구해도 나중에 이게 트집거리가 될 수도 있고 귀책 사유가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잘 안 합니다. 그러면 건축주가 지식이 있던지 아니면 설계 건축사나 시공업체가 그 모든 내용을 정확히 인지를 해야 되는데, 이게 실상 가능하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게 정확히 한 번씩 짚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게 자칫 프로페셔널하게 진행을 하는 업체한테는 잔소리로 들릴 수밖에 없겠는데, 이게 워낙 장난질 치는 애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말로만 떠들고, 그러니까 아무튼 이런 것도 있다. 이렇게 면밀하게 한번 검토를 해볼 여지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를 공부 삼아 진짜 내가 직접 직영으로 하든, 직영 같은 경우는 당연히 자기가 파악을 해야 되겠죠. 근데 업체 같은 경우도 한번 조심스럽게 이런 내용을 나중에 변수가 생겨서 재공사하거나 다시 변경하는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게끔 뭐 잘 여쭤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몰라서 못하는 거죠. 아무튼 오늘 상수도도 나와서 위치 확인했고, 이제 이게 인입 배관도 또 선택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 내용을 한번 제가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결속하는 것도 어차피 요 위에 샤렌지를 다 조이려면 공구를 임대를 해야 되는데 이 자동 결속기를 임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더뎌 가지고 손으로 하려고 했더니 한도 끝도 없네요. 제가 여기를 매일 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 한번 해본 만큼 해보고, 이게 운동이다 생각되면 뭐 하겠는데, 일단 뭐 한번 해보죠. 뭐 스쿼트다 생각하고 쪼그려 폈다 일어났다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공구도 어디서 빌리는지도 모르겠고 일단 몸으로 때우겠습니다.
Can I get to your soul? Can you get to my soul? Can we promise we won't let go? All the things that I need, all the things that you need, you can make it feel so real.
'Cause you can't deny, you blow my mind. When I touch your body, I feel I'm losing control. 'Cause you can't deny, you blow my mind. When I see you, baby, I just don't wanna let go.
When you gonna stop breaking my heart? I don't wanna be another one. Paying for the things I never done. Don't let go, don't let go.
아무데나 한번 해봐, 아무데나.
됐다. 넌 차 열심히 타야겠다. 주원아, 노가다도 못 뛰겠다. 어? 노가다도 못 뛰어. 아유, 야, 간다, 간다, 간다. 자, 이 앞단은 스페이서까지 올렸고 S고리 했고, 이 뒤쪽 반 4m 영역 오늘까지 다 깔았습니다. 횡철근 다 깔았고 결속선 작업 오늘 다 마무리 졌고, 내일 와서 스페이서로 올리고 S고리 걸어서 여기 하단에 깔린 철근 이중 철근 작업까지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샤렌치 작업해야 되고, 이런 틈새 콘크리트 타설하면 그 물이 내려가니까 이 틈새를 다 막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걸 다 실리콘으로 막던 막고, 전기통신 배관 깔고, 나중에 2층 화장실 쓸 거 감안해서 오수관, 하수관, 상수 다 2층까지 다 올리고, 그리고 베란다 쪽 철근 남아있는 걸로 다 깔고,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빨리 철근부터 타설하고 이제 비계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비계 설치해서 프레싱 작업하고 나머지 디테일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허리 엄청 아프네요. 이게 처음부터 했으면 자동 결속기 임대 받아가지고 하면 능률도 오르고 좋은데, 아니 어차피 했던 거라고 오기로 그냥 다 했습니다. 자, 오늘도 오후 한 2시 정도 됐는데 잠깐 왔습니다. 와서 기존에 이거는 제가 마무리를 했고, 이쪽에 남은 철근을 다 이용해서 횡으로 철근을 다 배근을 했고요. 하단에 10mm 철근도 이중으로 다 배근을 했습니다. 다 결속선 작업까지 했고, 이제 여기처럼 2, 3, 4 스페이스 되고 S고리까지, 여기 S고리까지 이렇게 할 겁니다. 이게 솔직히 사람 3, 4명 투입돼서 작업을 해야 되는 작업인데 그냥 취미다 생각하고 제가 합니다. 몸으로 좀 터득하면서 어차피 다 직관적인 작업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아주 단순적인 작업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다 하고 있습니다. 그냥 차 만지듯이 그냥 재미로. 그리고 이제 3월 4일에는 이 H빔에 연결되는 저 볼트들을 안 조였어요. 샤렌치라는 그 특수공구를 임대를 해서 다 조일 예정입니다. 지금 여기 콘크리트 타설할 때 이 상태로 부으면 무너지진 않겠지만 휘지 않을까 싶어요. 야, 이런 것도 안 지키면서 작업을 합니다. 어차피 그 사기꾼들은 완공이 목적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빼먹을 수 있나.
온갖 언감이설로 그거에 초점을 두기 때문에 인생이 그냥 말 그대로 버러지 같은 인생들이죠. 그게 우리 주변에 엄청나게 도사리고 있습니다. 에이, 뭐 어차피 건축 같은 경우는 계약하는 즉시 계약금은 줘야 되는 게 맞으니까 또 중조금 주면서 갑과 을이 완전 바뀌고 이 200제곱미터 미만 이 직영건축 영역은 진짜 제가 봐도 정말 엉망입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너무 많아서 정말 유념하셔야 되고, 이 건축이라는 게 저도 예상은 못했는데 부대 비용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완성된 건물을 좀 싸게 사는 게 답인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그리고 이 밑에 땅을 좀 구매를 해서 제가 다른 뭐 좀 넓게 놀이터로 좀 활용을 하려고 하는데 아직 지금 땅 주인하고 아직 얘기가 마무리가 안 돼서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 일단 여기부터 마무리를 지고 콘크리트 타설하고 이렇게 하나씩 계획 잡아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것도 재미라고 생각하니까 할만합니다.
I don't wanna be another one. Paying for the things I never done. Don't let go, don't let go to my
I can fix all those lies. Oh baby, baby, run, but I'm running to you. You won't see me cry. I'm hiding inside. My heart is in pain, but I'm smiling for you.